이렇게 피부가 평소에 엄청 좋으신 분들도 가끔씩 뒤집어질 수 있는 게 이것만 해도 진짜 많이 좋아집니다. 진짜로. 정말 빠르게 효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별입니다. 오늘은 여기 턱에 나는 화이트헤드 관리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애초부터 피부에 트러블이랑 요철이 많던 분들 뿐만 아니라 왜 여성분들 생리 전에나 여름철 땀 많이 나고 습할 때 혹은 운동하고 땀 많이 나시는 분들, 이렇게 피부가 평소에 엄청 좋으신 분들도 가끔씩 뒤집어질 수 있는 게 여기 입술 밑 피지거든요. 저도 여름철에 특히 생리기간만 되면 이걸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저만의 루틴으로 집중 관리해줬더니 생각보다 효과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입술 밑 화이트헤드로 고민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이 영상대로 꾸준히 관리하시면 누구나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일단 무조건 필수로 해주셔야 하는 게 있는데 바로 세안제 바꾸기입니다. 저는 원래는 오전에는 물 세안만 해주고 오후에 메이크업을 지울 때만 세안제를 사용해줬었는데요. 근데 어쨌든 화이트헤드라는 게 뭐 물론 생기는 원인은 다양하겠지만 대부분은 피지가 과다 분비되거나 각질 제거가 안 되거나 아니면 호르몬의 변화가 있다던가 이 셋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요철을 집중적으로 관리해줄 때는 아침에는 효소 세안제, 저녁에는 약 알칼리성 세안제를 사용해줬습니다. 제가 첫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면 오히려 더 자극적이라고 느껴져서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기보다는 효소 세안제로 세수하면서 자연스럽게 각질 탈락이 되는 걸 선호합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자고 일어나서 약산성 효소 세안제로 가볍게 각질 관리해주고 저녁에는 약 알칼리성 세안제로 과하게 분비된 피지나 노폐물들을 싹 씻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세안 루틴만 좀 바꿔줘도 진짜 눈에 띄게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엔젤 탄산효소 세안제랑 유아른 약 알칼리성 콩클렌징 이렇게 두 개 사용하는데, 아니 제가 제품 칭찬을 좀 많이 해서 그런지 뭐 광고 아니냐, 뒷광고다 이런 댓글이 너무 많이 달리더라고요. 아니 근데 당시에 구독자가 영 명인데 광고를 어떻게 받습니까 도대체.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스킵하고 제품명만 말씀드릴게요. 근데 저한테 잘 맞는 제품이면 웬만한 분들은 다 괜찮게 잘 맞으실 거예요. 여기에 저처럼 이런 클렌징 디바이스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 활용해도 정말 좋은데, 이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손바닥에 거품 잘 내서 요철 부위 꼼꼼하게 롤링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오전 오후 상관없이 세안하고 물기를 닦자마자 최소 일 분 안에는 바로 보습을 해주셔야 한다는 건데요. 특히 약 알칼리성의 세안제는 세정력이 좋아서 금방 건조해지기 십상이거든요. 근데 피부가 건조해지면 또 피지가 막 분비되니까 그렇게 되기 전에 평소에 사용하시던 제품으로 속건조 없게 아주 충분할 정도로 보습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유아른 아하파 앰플을 사용해서 피부 결 정리를 한 번 더 해주고 에스네이처 스쿠알란 크림이나 유아른 나이트 베리어 크림으로 피부에 꿀광이 날 정도로 엄청 꼼꼼하게 잘 발라줍니다. 이러면 사실상 평소에 하는 루틴은 끝이에요. 이것만 해도 진짜 많이 좋아집니다. 진짜로. 근데 여기에 추가로 직접적으로 피지 제거를 해주면 좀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엔 최대한 피부 자극 없이 턱 화이트헤드 제거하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팀 타올을 요철 부위에 일, 이 분 정도 올려서 모공을 싹 열어주세요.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나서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아쿠아 필링기로 여기 피지들을 싹 밀어줄 건데 저는 초음파 아쿠아 필링기를 사용해서 피지를 제거해줄 겁니다. 이거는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자극 없이 노폐물 제거가 돼서 되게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나는 이 돈 주고 사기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일소라는 브랜드에서 이런 피지 제거기를 런칭했더라고요. 궁금해서 한번 사서 써봤는데 살짝 힘이 들어가긴 하지만 효과 자체는 괜찮아서 이것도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사실 모델링 팩을 해주면 진짜 좋은데 입술 밑은 워낙에 국소 부위다 보니까 고작 요만큼 때문에 모델링 팩을 하자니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클레이 팩 제품을 사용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피지를 흡착해준다는 면에서 모델링 팩이랑 효과는 비슷한데 이런 튜브 타입 클레이 팩은 국소 부위에 조금 조금씩 관리해주기가 정말 간편하고 좋아서 진짜 강추드려요. 이런 클레이 팩을 요철 부위에 펴 발라주시고 오 분에서 십 분 뒤에 물로 가볍게 지워줍니다. 이렇게 피지를 싹 정리하고 나서 보통은 잘 안 그러긴 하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커다란 화이트헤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멸균 면봉으로 살짝만 눌러도 피지가 진짜 잘 나오니까 힘 주지 마시고 살짝 압출해주신 다음에 곧바로 이런 패드팩을 올려서 진정시켜줍니다. 열려있던 모공도 바로 조여주고 피부 진정도 해주고 일석이조라서 이 과정은 꼭 해주세요. 패드팩 오 분 정도 올려서 진정시켜주고 마무리로 아하파 앰플 발라주고 보습까지. 이 루틴은 매일 하실 필요는 없고 일주일에 한 번, 최대 두 번 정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입술 밑 화이트헤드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세안법으로 꾸준히 잘 관리해주시고 여기에 더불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피지 제거까지 해주시면 정말 빠르게 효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